안녕하십니까, 로프타는남자입니다. 오늘은 어, 저 paracord 코드 요 어, cord sling으로 물건이나 뭐 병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들 수 있는 매듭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. 전 나름 유용하게 쓸 수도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준비를 했고요. 일단 준비물은 요 paracord 하나가 필요하고요. 뭐 다른 것들은 준비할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, 저는 지금 제 키 정도 한 일 미터 칠십 정도, 일 미터 칠십 좀 넘게 되는 기, 길이를 준비했고, 이 길이의 끈을 두 개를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. 연결시키는 건 피셔맨 매듭으로 전에 제가 영상 올렸던 것에도 있는데, 여기서 하나 하고 여기서 하나, 이렇게 두 개를 연결을 시켰습니다. 이렇게 연결시켰고, 그러면 얘가 끈이 이렇게 돼 있겠죠. 그러면 이 줄을 여기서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놔둡니다. 먼저 이 안쪽에 루프를 한번, 한번 꼬여 주시고, 내가 매듭을 만들 물체를, 물건을 여기에다 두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뭐 요거를 연필꽂이, 연필꽂이를 이렇게 십자에 맞춰서 놔둘게요. 그런 다음에 이 줄을 이 매듭 있는 안쪽 루프에 넣어줍니다. 넣어주고 쭉 뽑아주시고 얘를 요렇게 넘겨주세요. 완전히 넘겨주시고 넘겨주시고 이 두 개 안쪽에 루프가 있죠. 여기 요 얘랑 얘랑, 그럼 얘 밑으로 해서 들고 밑으로 해서 들고 얘를 드르르 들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면 이렇게 매듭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들고 다니면 뭐 물론 빠질 수는 있지만 이런 식을 응용해서 끈이 손잡이가 없는 물체들을 이렇게 옮길 수 있는 거, 요, 요 매듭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